오늘은 복숭아를 한번 이쁘게 뽀개 보겠습니다. 먼저 칼로 여기 한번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. 세 번째. 너무 조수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. 번째. 그 다음에 이 가운데로 또 한번 나눠주는 거지. 자 복숭아 히치쇼를 하겠습니다. 보게 보겠습니다. 쉿. 자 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아, 아, 음 아, 삭 아, 이 맛있습니다 간단하죠